아까 과장님께서 답변하셨듯이 많은 어린이들이 거기 동시에 들어가다 보면은 반드시 여기에서 또 사고가 날 수 있어요. 정말 이 안전관리에 두 명이 관리하고 있다고 하셨죠?
예,
두 명 갖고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예, 부족합니다.
좀 더 인원을 확충하셔갖고 그 기간이 뭐 길어봐야 2, 3개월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2, 3개월 동안에 충분한 인원을 해서 안전사고에 우리 시가 좋은 시설을 해놓고 거기에서 우리 어린아이들이 다쳤다든가 이러면은 그것도 우리 시 책임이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안전관리에 각별하게 신경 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끝으로 그 물놀이장 이용하는 시민들이요, 가장 뭐 필요로 하는 거라든가 어떻게 무엇을 좀 더 해달라든가 이러한 주문사항이 있었습니까?
예, 있습니다.
한번 말씀.
그 물놀이장 그 이용하는 시민들이 가장 많이 요구하는 사항은 세 가지입니다. 그 그늘막 추가 설치하는 거하고, 네, 가동 시간 연장하고, 가동 시간이요.
그늘막이요? 네. 뭐요? 네.
물놀이장 그 가동하는 시간을, 예, 연장해달라는
가동 시간을 잠깐만요. 가동 시간을 지금 몇 시서부터 몇 시 한다 그랬죠?
10시서부터 6시까지인데요. 이 사람들은 저기 이용하는 사람들은 그 6시가 너무 빠르니까 더 늦게까지 해달라고 하는 상황하고, 그다음에 그 차량 주차 문제, 이 세 가지가 지금 가장 많이 그 이용하는 시민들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가동 시간을 10시서부터 6시까지라는데 이 시간이면 충분한 시간 아닙니까?
근데 어린이들이 이제 저기 유치원을 갔다 온다든지 학교 끝나고 오고 그러면은 그 폐장 시간대 좀 많이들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시작 시간을 10시에서 11시로다가 늦춰서 그 또 끝나는 시간을 6시에서 7시다가 그렇게 조정하는 방안을 한번 검토를 해서 운영해 볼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건 제가 본의원이 볼 때 가동 시간을 오전에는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아침 일찍 시간에는 10시부터는.
오전에도 그 유치원에서 단체에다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건 운영의 묘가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여기에는 또 근무자들도 나와서 또 근무하고 그러는데 이게 또 시간이 너무나 길다 보면은 또 문제가 더 발생할 수 있으니까 진짜 이게 무엇보다도 안전이 중요하거든요. 차량 주차 문제는 심각하죠.
예, 그렇습니다.
이 문제는 어떻게 한번 차량 주차 문제는 해결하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그 물놀이장 주변에 그 주차장을 보면은 이마트 주차장이라든지 그 덕풍 3동 주민센터 주차장 부지가 있고 그런데 주말이면은 전부 포화 상태라고 어디 차 댈 데가 없어요. 그래서 그 물놀이장 이용하는 그 시민들에게 그 휴일에는 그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용하도록 그렇게 계도나 홍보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네. 근데 아무리 계도하고 홍보한다 해도 차를 끌고 가지고 올 사람들은 가지고 오는 건데 여기에 대한 대책을 한번 <clears throat> 평일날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마트하고 협의해서 그 지금 옆에 백화점 지려고 했던 부지가 공터가 있지 않습니까?
예, 있습니다.
그런 데를 좀 뭐 그 주민 아파트 주민들하고 좀 잘 상의하셔가지고 이런 데를 좀 개방을 해놓는다든가 이렇게 해서 우리 모처럼 만에 하남시에 정말 그 어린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뭐 유아풀 어린이풀이 생겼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좋은 이 모델이 제시된 거니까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좀 다해 주시기를 우리 과장님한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부분을 잘 갖고 가는데 여러 가지 이제 지금 민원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민원도 많고 그거에 따라서 물론 뭐 주변의 상가를 이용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반면 공원이 공원으로서의 제 기능을 갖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또 뭐 사건들이 발생하기도 하고 뭐 불법 행위들도 일어나고 있고, 근데 지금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 부서에서 이제부터는 이 공원을 그리고 물놀이장을 잘 갖고 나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그 유의해서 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 생각이 듭니다. 지금 풍산지구 그 물놀이장 옆으로 그 상가하고 사이에 뭐 작은 뭐지 데크를 설치해서
화단을 설치했습니다.
예, 화단을 좀 설치한 게 있죠.
네.
그 화단을 왜 설치했어요?
그 맥주집이라든지 그 꼬마 자동차라든지 그런 그 상행위를 하는 데서 보면은 그 점포 내에서만 해야 되는데 공원에까지 공원 쪽으로 다 침범을 해서 거기에 그 공원 이용하는 사람들 그 편리를 위해서 그 구분을 하기 위해서 설치해 놓은 겁니다.
네, 그러니까 공원이 공원으로서의 제 기능을 갖게 하기 위해서 지금 거기 보니까 굉장히 그 영업행위를 하기 위해서 어쨌든 노점 테이블을 굉장히 많이 깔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 시가 지금 바로잡지 않고는 공원이 정말 제 기능을 갖기가 어려워요. 물론 그 상가에서 그동안 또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상가도 죽어 있고 힘들고 한 가운데 이렇게 활성화될 수 있는 여건을 우리 시가 또 어쨌든 조성한 것은 참 좋은 일인데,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십분 활용하는 것은 좋습니다만은 그 공원의 기능이나 그리고 주변에 사람들이 공원 이용하기가 불편할 정도로 그렇게 많은 테이블이 깔아지고 있어요. 우리 시는 이거에 대해서 뭐 어떤 대책을 좀 강구하고 있습니까?
저희들이 그 계속 민원이 그 접수되고 그래서 그 저기 화단은 설치를 하였거든요. 그 화단 설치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안쪽으로다가 침범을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뭐 야간 저기 그 야간을 해도 가서 단속 직원들이라도 또 나가서 좀 단속을 할 그 계획을 좀 갖고 있고, 또 그리고 위생 관련 부서에서 그런 지금 그 맥주 판매 업체 4개 업체에 대해 갖고 지금 영업정지 처분 예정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렇게 단속할 예정이라는 얘기죠? 왔다 갔다도 하고 하는데 그게 지금 너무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무 컴컴하고 어두컴컴한 곳에 저녁 늦게까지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공원을 뭐 이렇게 지나다니는 주민이나 아이들, 그 다음에 유모차를 끌고 다니는 유모차 길조차도 이게 갈 수가 없을 정도로 그런 부분이고 또 전동차를 하는 아이들이 되게 아이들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 주변에 이제 물놀이장 옆으로도 컴컴하고 해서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대책이 없이 지금 그렇게 하는 거고 단속도 제대로 실시가 안 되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우리 시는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그 업소에 가서 그 알바생이라도 좀 저기 그 고용을 해서 옆으로도 더 안, 저기 공원 쪽에다가 애들이 못 가게끔 그런 식으로다가 좀 유도 좀 해 주십사 갖고 부탁을 드리고 그렇게 지금 협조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꼬마 자동차가 그 물놀이장 쪽에다 진입을 못하도록 뭐 별도 시설을 설치한다든지 그런 건 다시 한번 검토를 해서 그 공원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불편이 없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원래 공원 내에서 전동 자동차를 아이들 전동 자동차를 사용할 수는 없죠.
예, 안 되는 겁니다.
예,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무조건 단속해서 고발해서 벌금을 매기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사실은 대부분 그렇게 하면 하남 시내에 저녁에 보면은 다 그러한데 그걸 다 단속합니까? 고발하고? 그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다만 생계형으로 인정하기에는 너무 크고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정도는 안내를 해서 사실은 어느 정도 받고 뭐 정말 뭐 몇 개의 테이블을 펴서 그 주변에서 하는 것까지 저희들이 뭐라고 하진 않아요.
근데 그런 부분이 너무 심해서 공원인지 이게 지금 무슨 상가인지 야외 뭐 상가에 온 건지 구분을 못할 정도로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계도를 하시고 계도만으로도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몇 번 계도를 하시고 하셨는데 그래서 아예 인력을 좀 배치를 해서 그곳에서 계속 안내하거나 안내 요원을 배치하는 거예요. 수영장에 안내 요원 배치하듯이 워낙에 많은 인구가 있을 때는 그곳에 필요한 인력을 배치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다든지 그리고 전동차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조금씩 그 앞에서 이렇게 하는 부분들까지 우리가 저희가 뭐 법적으로 따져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근데 너무 이게 이제 여기도 이제 너무 심한 거예요. 기업형으로 막 진행이 되고 있고 온 공원을 그렇게 쓰기 때문에 그런 안내를 해서 그런 장소를 본인들이 따로 이렇게 말을 하든가 아니면 그 부분에서 이렇게 심각하게 공원 쪽으로 이렇게 오는 부분도 막았고 또 위험에 대한 우리 시의 대책도 없는 거예요. 우리 그 보험 들었잖아요. 공원에서 다치면 어떻게 되고 그런 보험에 의해서 치료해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예, 예. 네, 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상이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뭐 그렇다고 금액 보상이 제대로 되는 것도 아닌데 이후에 그거에 대한 대책도 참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하니 일단은 사람을 통해서 계도를 하고 또 상가 상인들의 인식 전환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또 그것도 안 될 것 같고요. 다만 물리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장치들 있죠.
예.
그런 것들을 장치를 해서 서로 간에 최소한의 선들은 지키면서 공원을 유지하고 물놀이장도 유지하고 그리고 또 경제 생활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기 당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